좋아한다 너를 좋아한다 좋아해.
자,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아인슈타인, 아인슈타인 특수 상대성 이론 E는 엠씨 제곱이다.
라면 먹기 게임 초대장 참여를 원하신다면 제 어깨를 터치해주세요.
도지수, 수업에 집중하자.
아, 네.
누구야? 어, 슬이 감기 걸렸니?
아, 아니요. 저 아주 건강한데요. 코, 코가 간지러워서요.
아, 그래. 에너지는 질량 방속의 제곱.
아, 아, 음.
자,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방정식입니다. 특수 상대성 이론. E는 에너지, M은 질량.
진짜.
얘들아, 너 어디서 라면 냄새 나지 않아?
네, 엄청나요.
에?
아니요.
아, 아니에요!
아니요. 누가 수업 시간에 라면을 먹어요?
누가 먹어요?
아니죠.
자, 특수 상대성 이론 이거 나오고 그 다음에 일반 상대성 이론 또 나왔어. 바로 뭐야? 도지수, 이슬이, 강혜성, 공주은?
아, 그거 안 그래요.
주은이 너 지금 뭐 먹고 있어? 입에 그거 뭐야? 안 되겠어 너희들. 수업 끝나고 다 남아. 알겠지?
아, 알겠어요.
야, 근데 아까 라면 진짜 맛있지 않았어? 오, 완전 맛있었어.
아, 갑자기 점심 먹어도 배고픈 것 같아.
맞아. 야, 도지수! 재밌냐? 입에 갑자기 라면 나오면 어떡해?
쪽지에 적어놨잖아.
뭐?
어깨를 치면 라면을 입에 넣어드립니다.
어? 우와, 도지수는 천재다.